기뻐하실 만한 일에 시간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꼭 필요한 시간을 투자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위대한 일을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온전한 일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값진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시고 놀라운 은혜로 은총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놀랍게 사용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지혜 있는 자로 쓰임받게 하시고 세월을 아끼게 하시고 내가 악한 일을 하여 하나님의 영광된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시간의 11조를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위한 일에 시간을 드릴 수 있는 복된 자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 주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시간, 하나님의 영광된 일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은총이 임하게 하셔서 이 땅에서 지혜 있는 자로 쓰임받게 하시고 세월을 아낀 자로 쓰임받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 맡겨드릴 때 하나님이 격려하여 주시고 모든 것에 모든 것을 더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온전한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드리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이해하고 목표를 세워 세월을 아낄 수 있는 시간의 11조를 드릴 수 있는 복된 자로 사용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 앞에 봉헌, 우리 문경자 권사님 봉헌 수고해 주시고요. 복음성가입니다. 찬양 158, 복음성가 89장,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우리 가사의 뜻을 생각하면서 89장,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그 부모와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그 부모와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 아버지여, 아버지여, 저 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재물을 주를 위해 쓰렵니다. 선한 내 것이라도 주의 일 멀리 주시기로 주님이시여 주님이여 주님이야. 아버지여 아버지여 불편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유혹 다 멀리하고 주의 일만 하렵니다. 주님 사랑 주님 사랑 받기만 하고 주여 감사한 줄 몰라서 아버지 주의 말씀 듣기만 하고 주의 말씀 아버지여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 예물 하나님 앞에 보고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심의 일조 예물로 고조한 장로님, 정진희 권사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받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드렸사오니 주의 은혜와 은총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종욱 권사님 드렸습니다. 주님 책임져 주시고 놀라운 은혜와 은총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석주 집사님, 김윤숙 권사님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오복의 역사가 그 가정에 그의 사업체에 놀랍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진희 권사님 드렸습니다. 아버지 노년의 건강 잃지 않도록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날마다 주의 은혜로 은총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나영 집사님, 장성예 권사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소출에 하나님 역사로 인도하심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김세희 장로님, 문경자 권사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절대 귀한 일에, 복된 일에 날마다 최고의 값진 역사가 열매가 주렁주렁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용자 권사님 10의 1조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책임져 주시고 복된 것으로 날마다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이건무 장로님, 김정국 권사님 10의 1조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소출의 복이 넉넉하게 채워지게 하시고 놀라운 은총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재경 사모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귀하게 사용되어진 센터에도 하나님 일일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신기하 권사님 주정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값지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창규 장로님, 신순자 권사님 감사예물 올렸습니다. 하나님 모든 일에 선한 역사로 인도하시고 젊음의 귀한 열매가 주렁주렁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하며 감사드리오며 더 모든 것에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장미애 권사님 드렸습니다. 세상에서 부럽지 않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일 감사헌금으로 문경자 권사님 드렸습니다. 생신을 맞이하여 드렸사오니 생애의 값진 역사가 임하게 하시고 자녀들로 효도받는 역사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병순 집사님, 조치원의 참포도교회 집사님께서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먼 곳까지 오게 하신 것 감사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놀라운 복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주한 장로님, 정진희 권사님 자녀를 위해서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부디 하나님 합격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시고 기도한 것처럼 믿음으로 간구한 것처럼 하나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갑종 집사님, 신순희 집사님 믿음으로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제 9월 9일 날 입원하여 10일 날 수술합니다. 모든 여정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 맡기드리오니 귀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김나경 집사님 주정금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 모든 일에 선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계획하는 것, 기도하는 것마다 자녀들의 모든 소원하는 모든 것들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 자녀들 채은이, 채영이, 채원이 주정금으로 드렸고 목회자 가정에서 주정헌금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오늘도 내 것 드렸다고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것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렸사오니 아낌없이 드렸사오니 정성을 다해 드렸사오니 그들의 가정에 책임 있는 책임져 주시는 복의 역사가 임하게 하시고 구하지 못한 것까지 간구하지 못한 것까지 미리 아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손길이 있습니다. 차량 봉사로, 반주로, 또 성전 미화로, 청소로, 봉사로 전도하는 일에 씨앗을 심는 모든 심령, 전도를 위해 기도로 충성된 모든 성도까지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그들의 헌신과 그들의 노고와 그들의 열심과 그들의 시간을 드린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복의 역사로 이 땅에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넉넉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것으로 귀한 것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복음성가 88장 주의 길을 가리라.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셔서 오늘 드렸던 예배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오늘 기도한 것처럼 우리의 삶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다짐한 것처럼 그렇게 나아가길 원합니다. 복음성가 88장 주의 길을 가리라. 오늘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어떠한 어려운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만을 따라갑니다. 비바람이 앞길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눈보라가 앞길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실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험한 파도 길 바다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아멘 아멘. 거친 바람 앞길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 가리. 이 길은 고난의 길, 이 길은 고난의 길, 이 길은 생명의 길, 이는 생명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 구원하신 주님, 십자가 지고 가신 길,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지금은 모든 것을 아낌없이 부어주시고 채워주시고 넉넉함으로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내주 충만 역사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값지게 사용케 하시고 관리하고 다스리고 온전케 되길 소원하는 저들의 심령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일터와 저들의 직장 위에, 내 나라 내 민족 위에 처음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